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키위수학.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자, 이제 분수가 있으면요, 분수의 분모가 다를 때 통분을 하잖아요. 왜 통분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간단한 사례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라는 이런 분수가 나오게 되면 우리는 그냥 통분을 하게 되죠. 자, 근데 왜 통분하는 것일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 싶은 거예요. 자, 근데 통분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그럼 2분의 1을 한번 그려볼게요. 2분의 1. 자, 우리 이해하기 쉽게 피자를 한 판 생각해 본 거야. 피자 한 판. 피자가 이렇게 한 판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피자가 2분의 1이 있다는 얘기는 자, 요만큼이 2분의 1이네요. 그죠? 예. 여기 피자에 내가 절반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요게 2분의 1인 것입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다 4분의 1을 더하는 거예요. 그럼 피자가 한 판이 있는데 피자가 한 판 있는 곳에서 여기서 이걸 4등분한 것에 내가 요 한 조각을 갖고 있는 게 4분의 1이죠. 자, 요게 지금 4분의 1이거든. 그죠? 요만큼이. 자, 그럼 이제 뭐가 달라요? 크기가 다르죠. 예. 자, 크기가 다른 피자 한 판의 절반인 2분의 1과 크기가 다른 자, 피자의 4분의 1 조각인 요 4분의 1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개는 크기가 다르니까 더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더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 더하기예요, 더하기. 요 더하기. 요 더하기의 의미를 자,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 통분을 왜 해야 하는지 그 이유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많은 수학적인 개념을 만나게 될 텐데 이렇게 더할 때는 자, 이 앞에 있는 하나와 이 뒤에 있는 하나를 더할 때 요 두 개가 자, 크기나 성질이 같은 것을 더하는 것이지 이게 크기와 성질이 다르다면 자, 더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죠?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우리는 더해야 되니까 당연히 그렇죠. 요 크기를 같게 해줘야 되겠죠? 자, 이제 크기를 같게 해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렇죠. 얘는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요 2분의 1이라는 요 피자는 그러면 자, 오른쪽이 자, 4등분이니까 얘도 4등분을 이렇게 했을 때 요 4등분을 했을 땐 얘가 그럼 몇 조각인지 그럼 이제 각각의 요 단위 조각들이 같아졌잖아요. 그럼 이때는 이제 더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부터는 중요한 게 요 초록 색깔. 그래서 요 한 조각을 이제 더하려고 하는 거거든. 그죠? 그럼 얘는 지금 초록 색깔로 따졌을 때는 요 초록 색깔로 따졌을 때에는 자, 얘는 자, 한 조각, 두 조각 있는 것이고 얘는 한 조각 있는 것이니까 이제 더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계산하듯이 어떻게 하는 거? 2분의 1을 자, 4분의 2로 이렇게 바꾼 다음에 플러스 여기다가 4분의 1을 하게 되면 자, 아, 피자를 정확하게 4조각 나는 조각으로 자, 앞에 있는 애는 두 조각을 가지고 있고 뒤에 있는 애는 한 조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4분의 3이구나. 이렇게 이제 쉽게 계산할 수 있다 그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통분을 하는 이유를 이제 알았네. 그죠? 이렇게 통분을 하는 이유는 이게 나누면요, 크기가 달라. 그죠? 예, 크게 다르다고. 자, 그래서 다시 이 피자를 그려보면요. 2분의 1 피자는 어떤 모습이었어? 2분의 1 피자는 이런 모습이었잖아, 이게. 그죠? 그래서 자, 요만큼, 자, 이만큼 요 크기를 하나 갖고 있는 게 2분의 1 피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였고, 그다음에 4분의 1 피자는 요걸 4등분 해가지고, 그죠? 자, 여기서 요만큼의 크기의 피자를 갖고 있는 아이였기 때문에, 자, 얘랑 얘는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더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그렇죠. 얘를 다시 자, 이렇게 나눠가지고 요 한 단위 크기끼리 비교했을 때, 자, 얘는 하나, 두 개고 얘는 하나니까, 그죠? 이렇게 자, 두 개와 하나, 요 밑에 나눈 요 등분한, 자, 2등분한 건지 4등분한 건지, 그죠? 이 등분을 한, 자, 요 범위값을 맞춰가지고 크기를 맞춰주니까 이렇게 자, 더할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통분하는 이유라 이거야, 지금. 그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에 자, 0.5 더하기 0.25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얘는 뭐예요? 얘는 갑자기 이런 게 왜 나왔을까요? 그러면 여기 2분의 1이라는 게 사실은 0.5거든 이게. 그죠? 그다음에 4분의 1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소수로 표현하면 0.25고요. 그럼 이거 어떻게 더하면 돼요? 이거 그냥 더하면 되죠? 자, 이거 그냥 더하면 답이 얼마야 이게? 이게 0.75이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자, 이걸 만약에 우리 분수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자, 그러면 0.5는 10분의 5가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0.25는 100분의 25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분수로 나타내자마자, 아, 이게 지금 나눈, 자, 분모가 다르네. 그죠? 그럼 크기가 다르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통분을 해야 돼, 통분. 그죠? 크기를 맞춘 것만은, 크기를 맞추었을 때에만 뭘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더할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럼 이제 앞에 있는 10분의 5를 100분의 50으로 바꿔줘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분자 분모에 똑같이 자, 10을 곱해가지고 자, 100분의 50으로 바꾸고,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100분의 25로 바꾸어주게 되면, 자, 여기 이제 100분의 75가 돼서 얘를 이제 소수로 표현하면 0.75가 되는 것이니까, 자, 답이 같아지게 되는 거죠. 그죠? 자, 하지만 자, 이제 요 1번 계산식과 소수로 계산했을 때랑 우리가 지금 이제 분수 통분할 때랑 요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자, 뭐가 더 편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소수로 계산하는 게 훨씬 편하다는 사실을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소수는 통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소수가 더 편리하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분수 대신에 소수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를 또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죠? 쉽네. 그래서 통분을 하는 이유는, 자, 첫 번째 뭐다?
피자로 이제 우리가 피자로 환산해 봤을 때, 자, 2분의 1과 4분의 1은 이 크기가 피자 크기 달라. 근데 우리가 더할 때는 그 크기나 성질이 같은 걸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크기를 맞춰주기 위해서 자, 4분의 2, 4분의 1로 맞춰줘가지고 분모를 맞춰주어서 자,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통분을 해야 된다는 것이었고, 그죠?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자, 여기서 요 더하기라는 것의 의미예요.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올 텐데 더할 때는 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의 자, 성질이나 크기가 같은 것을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우리가 많은 수학적 개념에서 이렇게 자, 성질을 맞춰가지고 예, 더하는 이런 과정을 많이 구경하게 될 거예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분수는 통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 통분하지 않고 그냥 계산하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게 바로 이렇게, 그렇죠. 소수로 계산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이게 바로 우리가 통분을 해야 하는 이유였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해를 하면서 수학을 공부하면 수학이 훨씬 쉬워집니다. 자, 여기까지 키위 수학이었습니다.